안녕하세요. 오늘도 오뚜기 다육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사월의 첫날 멋진 한 달 되시기 바라면서 오늘도 오뚜기 다육의 멋진 아이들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떤 아이들 올려볼까요? 출발합니다. 자, 오늘 지금 올려드리는 이 아이들은 따끈따끈한 신상 최초 공개입니다. 자, 대륙에서 비행기 타고 온 자, 멋진 명품 창들입니다. 이 아이들은 제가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 아이들은 주피터랑 피델리오 교배종인데요. 잎장도 환엽으로 아주 넓고 멋진 명품 창들입니다. 사이즈도 아주 큼직하고, 자, 색상도 물드는 색상도 아주 멋진 그런 명품 창들 제가 한번 소개 올리도록 할게요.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크고요. 그새 벌써 자구들이 여기저기 지금 자구 출산 중이라 자구가 여기저기 달고 나왔어요. 자, 잎장도 넓고 환엽으로 아주 멋진 포스를 자랑하는 지금, 자, 이 아이들은 수입 들어온 지 얼마 안 되는 따끈따끈한 신상들이라 뿌리가 지금 이렇게 다 없는 상태지만, 자, 요즘 날씨에는 뿌리 내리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뿌리는 아주 나-, 내리기 쉬우니까 날씨가 좋아서 뿌리 내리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아이들은 벌써 이렇게 자구를 바글바글하게 다른 멋진 신상. 자, 발렌티노라고, 이름은 발렌티노예요. 엄마 닮아서 주피터 얼굴도 나오고 아빠 닮은 피델리오 얼굴도 나오는 멋진 발렌티노. 자, 사이즈도 좋고 멋진 명품창 발렌티노라는 이름 가진 따끈따끈한 신상 최초 공개입니다. 자, 오뚜기 다육에서 최초로 공개하는 따끈따끈한 신상 발렌티노입니다. 발렌티노. 자, 잎장이 환엽으로 아주 멋진 포스를 자랑하는 자, 물이 들면 훨씬 고급스러운 그런 품종이에요. 제가 자로 자세히 재가면서 설명해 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 갈까요? 자, 벌써 물이 들기 시작한 아이들도 있고 잎장이 도톰해서 포스가 아주 남다른 멋진 품종이에요. 자구도 이렇게 많이 달고 나오는데 이렇게 멋진 명품 창들을 뿌리 내려서 한번 키워보세요. 지금 뿌리가 없는 상태라 저희가 지금 거의 도매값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요런 기회에 이 멋진 창들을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포스가 아주 장난 아니에요. 물이 어떻게 들으려나 물든 모습도 참 기대가 되는 고급 품종이에요. 자, 제가 하나 이렇게 화분에 심어 봤어요. 이 아이는 자, 비행기 타고 장시간으로 오는 관계로 어떤 아이들은 살짝 박스 속에서 잎장이 좀 길어진 아이들도 있는데, 잎장이 자, 크면 이렇게 두꺼운 환엽으로 멋진 포스를 자랑하는 그런 발렌티노라는 멋진 명품 창이에요. 잎장은 환엽으로 아주 멋지고요. 자, 사이즈도 어마어마하게 커요. 이름은 발렌티노이고요. 가격은 십오만 원이에요. 십오만 원. 자, 사이즈는 한 십칠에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멋진 창이고요. 자, 뿌리 내리면 가격은 훨씬 올라가는 거 아시죠? 이렇게 자구도 잘 달고, 자, 요 아이는 주피터랑 피델리오 교배종이에요. 자, 살짝살짝 보시면 주피터의 넓은 얼굴도 보이고 또 이쁜 색감을 자랑하는 피델리오의 그 핑크빛, 진한 핑크빛 그런 색상도 나타나고 있어요. 자, 박스를 열고 보는 순간 와, 홀짝 활짝 진짜 반한 요 발렌티노 사이즈에 놀래고 품종은 우리가 볼 수 없었던, 그동안 볼 수 없었던 고급 품종인데, 자, 특별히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착한 가격에 올려보도록 합니다. 자, 뿌리 내리면 가격은 훨씬 높이 책정이 되지만 지금 뿌리 없는 관계로 자, 여러분들께 십오만 원에 드리는데요.
사이즈에 놀라실 거예요. 사이즈도 어마어마하고요. 잎장 두께도 장난 아니에요. 뿌리 내려서 활착이 된 다음에 자, 조금 잎장을 단단하게 붙이면 색깔도 아주 이쁜 그런 멋진 발렌티노 명품 창이에요. 자, 얼마나 오래 묵었으면 그새 벌써 자구들을 이렇게 다 달고 나왔어요. 자, 먼저 찜하신 우선순위로 자구 있는 아이들을 먼저 보내드릴게요. 자구 있고 잎장 넓고 멋진 아이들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테니까요. 자, 그리고 오늘은 최초로 처음 올리는 기념으로 여러분들께 또 다른 제가 서비스로, 자, 요 아이들을 뿌리 내려서 활착하게 해줄 이렇게 용토, 용토도 보내드립니다. 용토랑, 자, 이 그린색 풀분, 이 그린색 풀분은 가격이 블랙보다 좀 더 높은지 아시죠? 여러분들 제가 얘기 안 해도 다들 아실 거예요. 자, 발렌티노 오늘 구입하시는 모든 구독자님들께는 제가 이 발렌티노를 심을 수 있는 용토랑 이 풀분을 함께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자, 이렇게 명품 창 저렴한 가격에 드릴 때 얼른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자, 뿌리 내리면 가격은 훨씬 올라가는 그런 명품 창이에요. 지금 첫 출시하는 따끈따끈한 신상, 자, 발렌티노예요. 발렌티노. 발렌티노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십오만 원. 자, 너무너무 멋지고 보면 볼수록 혹 빠지는 멋진 명품 창이에요. 자, 오늘은 특별하게 다육이 심을 용토랑 풀분을 같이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이런 기회에 한번 이렇게 멋진 창 발렌티노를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크기에 한번 놀래고, 자, 멋진 포스에 한번 놀래는 멋진 명품창 발렌티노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십오만 원. 자, 오늘 오뚜기 채널에서 최초로 공개하는 멋진 창 발렌티노였습니다. 자, 발렌티노 오늘 구입하시는 분들께는 요 다육이 용토랑 풀분을 함께 보내드리니까, 자, 이번 기회에 한번 명품 창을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울러서 자, 다육이한테 좋은 여기 용토도 한번 소개해 올려드릴게요. 자, 요 아이는 이름이 스타라이트라는 자, 특수공법으로 제작해서 만든 다육이 용토에 넣어서 쓰는 다육이 볼이에요. 자, 이 다육이 볼은 수입 들어온 아이고요. 한 포에 십 리터씩 포장이 되어 있어요. 이 용토의 역할은, 자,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용토, 다육이 용토에 섞어서 쓰면 되는데요. 마사 비율처럼 섞으시면 되는데, 자, 요 아이의 역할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이렇게 제가 미리 실험해서 준비해 봤어요. 자, 종이컵에 요 다육이 볼을 쏟아 갖고 물을 부었는데 요 컵은 젖지 않고 뽀송뽀송해요, 촉감이. 근데 다육이 볼은 물을 머금고 있어서 무거워요. 이처럼 특수 공법으로 만드는 이 다육이 볼은 다육이한테 물을 주면 이 볼이 물을 다 머금고 있어요. 머금고 있고 통풍에도 좋고 뿌리 내리는 활착에도 도움을 주는 그런 아주 좋은 역할을 하는 다육이 용토인데요. 이 아이는 지금 물을 안 준 아이고요. 물을 줬는데 이 다육이 볼이 물을 촉촉하게 다 머금고 있어요. 그만큼 특수 개발해서 만드는 이 다육이 용토, 용토는요. 이름이 다육, 이름이 스타라이트예요. 스타라이트. 이렇게 미립이 있고요. 미립이랑 중립이랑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자, 작은 사이즈랑 큰 사이즈가 있는데요. 어, 구독자님들 취향에 따라서 작은 볼을 쓰시고 싶으면 작은 볼을 쓰시면 되고요. 좀 큰 사이즈를 쓰시고 싶으면 큰 사이즈로 쓰시는데요. 요 위에 올리는 마감토, 마감토도 요 스타라이트로 올려주면 아주 고급스럽고 또 다육이 무름병 예방에도 좋고 각종 통풍 뭐 뿌리 내리는 활착에도 도움을 주는 그런 스타라이트 볼인데요. 지금 국내에 지금 들어온 지 얼마 안 돼 갖고 저희도 지금 힘들게 입수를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워낙에 이 다육이 볼은 무-, 가-, 무게가 있기 때문에 무게가 한 십 킬로그램 정도 하기 때문에 이왕이면 매장에 오셔서 구입하시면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고요. 자, 매장에 오실 수 없는 먼 곳에 계시는 분들은 택비를 지불하면 저희가 보내드려요. 십 리터 가격은 만 구천 원이에요.
십 리터 가격은 만 구천 원이에요. 십 리터 한 포면은 한동안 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건강한 다육이 용토 스타볼로 자, 다육이들 죽이지 말고 건강하게 키우시기 바랍니다. 다육이는 자, 키우는 것도 중요, 키우는 게 제일 중요하죠. 자, 구매를 했는데 실수로 이제 죽이거나 하면 너무 마음이 아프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좋은 용토 같은 거를 사용해서 훨씬 건강하고 튼실하게 다육이를 키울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어, 여러분들이 마음에 와닿을 수 있는 그런 멋진 용토가 되길 바라면서 오늘 이렇게 살짝 올려봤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자, 문자 주세요. 문자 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릴게요. 자, 요런 아이도 있구나 하고 자, 모르신 분들이 많으시니까 자, 좋은 정보를 한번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오늘도 오뚜기 다육 채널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처음 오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사월의 시작 멋진 하루 되시고요. 자, 늘 오뚜기 채널 응원해, 응원해 주시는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시기 바라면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